요즘 보급형 태블릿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 갤럭시의 보급형 태블릿이죠. 갤럭시탭 A7 10.4인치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A 갤럭시탭이 할인한다고? 뭐 별 볼일 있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실 겁니다. 지금 무려 39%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갤럭시탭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28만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할인을 10만 9,200원 받아 17만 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28만원의 제품을 17만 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남들 모르게 10만 9,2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정보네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세일 이벤트는 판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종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영상 아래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보급형 태블릿 살 때 고민되는 게 많으시죠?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할 건 화면 크기와 해상도예요. 보급형 미니 태블릿은 보통 7에서 8인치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이 정도 크기면 한 손으로 들고 사용하기 좋고 가방에 넣어 다니기도 편하죠. 하지만 너무 작으면 영상을 보거나 웹서핑할 때 불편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해상도도 중요한데 최소한 HD 이상은 되어야 영상이나 텍스트가 선명하게 보여요. FHD 해상도면 더 좋겠죠. 요즘은 보급형 제품들도 꽤 좋은 해상도를 제공하니 잘 살펴보고 고르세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성능과 저장 용량이에요. 보급형이라고 해서 성능이 형편없진 않아요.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기본적인 웹서핑, 동영상 시청, 간단한 게임 정도는 무리 없이 할 수 있어요. 램은 최소 3기가, 가능하면 4기가 이상이면 좋아요. 저장 용량은 32기가부터 시작하는데 64기가 이상이면 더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죠. 외장 메모리 카드 슬롯이 있는지도 확인해보세요. 있으면 나중에 용량을 늘릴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배터리 수명과 충전 속도를 체크해야 해요. 태블릿은 휴대가 장점이니까 배터리가 오래가야 하잖아요. 보통 5000mAh 이상의 배터리 용량이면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할 거예요. 충전 속도도 중요해요. 요즘은 빠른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들이 많아졌어요. 15W 이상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면 금상첨화겠죠. 그리고 USB-C 타입 충전 포트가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요즘 대부분의 기기들이 이 타입을 사용하니까 충전기를 공용으로 쓸 수 있어 편리해요. 이 세 가지만 잘 체크하면 나에게 딱 맞는 보급형 미니 태블릿을 고를 수 있을 거예요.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제품들이 많으니 꼼꼼히 비교해보고 선택하세요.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갤럭시탭 A7 10.4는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보시죠. 10.4인치 크기의 2000에 1200 해상도 TFT-LCD 디스플레이 WUXGA 플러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224ppi의 픽셀 밀도로 FHD보다 약간 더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며 53 비율로 설계되어 다양한 콘텐츠 소비에 적합합니다. 특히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영상 시청에 최적화되어 있어 미디어 소비에 탁월합니다. 갤럭시탭 A7 10.4는 쿼드 스피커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상하단에 각각 2개씩 총 4개의 스피커가 장착되어 풍부하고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돌비 ATMOS 기술을 지원하여 더욱 몰입감 있는 오디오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7040mAh 용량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는 태블릿 계열에서 상당히 큰 용량으로 일반적으로 10시간 내외의 사용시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15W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내장 메모리가 32기가 또는 64기가로 제한적이지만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을 통해 최대 1테라까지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많은 앱, 사진, 동영상 등을 저장할 수 있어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탭 A7 10.4는 와이드바인 LE를 지원하여 넷플릭스, 유튜브 등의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고화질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시청에 최적화된 제품이죠. 삼성의 원 UI를 탑재하고 있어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자들에게 친숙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기존 삼성 제품 사용자들은 별다른 적응 기간 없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가 가로 모드 기준 상단 중앙에 위치해 있어 화상통화나 원격 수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원격 수업이나 화상회의에 매우 유용한 특징입니다. 이러한 특장점들로 인해 갤럭시탭 A7 10.4는 특히 미디어 소비와 일반적인 태블릿 사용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에 여기까지. 갤럭시탭 A7 10.4는 그냥 보급형이 아니라 여러분의 작업과 라이프 스타일을 스마트하게 지원할 도구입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게다가 지금 역대급 할인 찬스까지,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할인 상황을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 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양한 상품의 최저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